오늘 이 시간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무엇이긴, 무엇이기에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천지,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마음껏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를 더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당연하고 이 놀라운 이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각자의 상황과 형편은 다 다르지만 한 믿음을 주셨사오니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또 여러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실지는 잘 알지는 못하오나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야 해서 하나님, 우리가 혹여나 근심을 갖고 이 자리에 나온 지체들이 있다면 돌아가는 발걸음이 근심 피치 없이 즐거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돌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저 마음 없이 믿음 없이 올려드리는 고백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올려드리는 이 찬양의 고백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기뻐 즐거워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셔서 올려드리는 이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기뻐 음향하여 주시옵고, 찬양하는 우리도 또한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자 합니다. 참으로 부족한 종이지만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심정만 이 시간이 대언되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모든 이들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반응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며 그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귀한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생명 전도 축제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또 귀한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영혼들에게 단순히 이곳에 방문할 뿐만 아니라 예배 자리에 잠깐 참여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도 주시고 간절히 바라고 아끼는 그 가운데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교제할 수 있는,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앞으로 올, 또 오기를 기대하는 브이아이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도 열어주시고 그들의 발걸음도 이 자리에 나오는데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친히 역사해 주시사 하나님, 시월 한 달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시간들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시간 시간 상황과 환경들 가운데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돌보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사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우리 가운데 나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찬송가, 아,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죽음이란 무엇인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 길어지는 상황 가운데 거리두기를 비롯한 여러 지치게 이런 만드는 상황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더 자연의 그 아름다움을 묵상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연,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고 그렇게 최근 뉴스 보도에도 나오곤 합니다. 이 숲과 나무 그리고 바다와 같은 멋진 자연이 있는 그 여행지의 인기는 사그라들지 않고 자연을 배경으로 연신 사진을 찍는 이 모습도 더 이상 낯설지가 않습니다. 얼마 전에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미국 서부 지역을 여행을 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거기서 브라이스 캐년 그리고 그랜드 캐년이라는 그런 협곡들을 비춰주는데 저 끝에 지평선이 이어지는 곳까지 거기 방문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작고 초라할 만큼 큰 협곡들이 그 펼쳐져 있는 장관에 비록 직접적으로 가보지는 않고 이 티비로만 시청을 해야 했지만 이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만한 그런 큰, 그런 거대한 그런 광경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을 참 많이 좋아합니다. 인생에 살아온 그런 기간이 오래될수록 더욱 그러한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심적인 답답함에 그러한 느낌을 따라서 인간 문명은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그 자연의 경이로움, 그 앞에서 힐링하는 느낌을 가지려는 그런 젊은 세대들도 더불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 숲에 둘러싸여서 힐링하는 그런 기분이 들 때나 또 크게는 이 그랜드 캐년, 브라이스 캐년의 그 장관의 앞에서 대자연의 그 놀라움을 만끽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반 은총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심 앞에 겸손해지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까지 말씀은 우리에게 비록 문자적으로 주어졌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창조를 묵상해 나갈 때면 눈을 들어 만물 가운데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창조하셨는지 또 그 피조세계를 얼마나 아끼시는지 그 감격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을 강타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귀한 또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를 죽기까지 내어주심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적시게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의 창조는, 창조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놀랍도록 세밀하게 만드신 이 피조세계를 다스리시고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창조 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으면서 어떤 것도 부족함 없이 늘 새롭고 늘 풍성한 그러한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과 마음껏 교제를 누리는 삶, 이것이 바로 처음 지음받은 세상의 모습, 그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본래 모습과 삶입니다. 짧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까지의 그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마음으로 담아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찬란하고 놀라운 창조 사역 가운데 나타난 그분의 사랑과 신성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창조의 경이로움이 우리 가슴을 가득 적시면 적실수록 오늘 읽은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슬픔이요 또 고통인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교만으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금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 나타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단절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죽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두려움을 갖게 하는지, 죽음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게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 한들 죽음은 이들의 사랑의 교제를 단절시키게 합니다. 죽음 앞에서 어떠한 노력도 무력하게 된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합니다. 우리가 일상 가운데 경험한 이 죽음은 육신의 죽음을 보통 의미합니다. 이 죄는 육신의 죽음도 물론 가져다 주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그리고 모든 자손들의 육신의 죽음 역시 기록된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적 죽음은 서서히 나타났다면 이 죽음보다 더 두렵고 고통스러우며 즉각적인 죽음, 곧 단절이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죽음은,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죽음은 첫 번째로 하나님과 만남이 불편한, 불편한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끊어 놓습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눈치를 살피게 되고 또 그토록 사랑스러웠던 배우자의 낯을 마주하기가 불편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처럼 죽음은 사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낯이 더 이상 사랑스럽지가 않습니다. 마주하는 그 만남이 불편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존재를 망각하게끔 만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을 스스로 알 지혜도 없어서 영원히 죄의 종노릇 하도록 만듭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대면하는 예배, 기도와 찬양의 시간에 어떤 사모함과 어떤 기쁨과 어떤 기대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소리가 불편한 상태를 말합니다. 본문 팔 절 말씀 중반부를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숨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십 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소리를 두려워하여서 숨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그 소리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소리를 날마다 듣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죄는 하나님의 능력과 이 위엄의 소리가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일, 듣고 싶지 않은 소리로 바꿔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수많은 종들을 통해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불편한 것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돌아오기를 바라며 외치는 그 구원의 메아리를 불편하고 거북한 것으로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그분의 놀라운 능력과 위엄을 여전히 나타내 보이십니다. 하지만 죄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것이 달갑지 않게 여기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거부하고 듣기 싫어하며 인정하기 싫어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죽음입니다. 죽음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공급을 끊어놓게 만듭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 아담은 왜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는지 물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저 여자, 그 여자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긴밀한 연합의 그 관계에 있었던 배우자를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 비난의 자리에 대신 내몰아 버립니다. 사랑의 공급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시킬 뿐만이 아니라 하나의 연합체인 가정도 파괴시킵니다. 더 나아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땅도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땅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공급이 끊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땅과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든 것들, 창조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그 긴밀한 관계들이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이 죽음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신 것은 그 단순한 경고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그 즉시 사람은 죽게 되었습니다. 이 죽음은 육체적 죽음이 주어졌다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하나님의 소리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공급이 끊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죽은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육체적 죽음보다 더 두렵고 비참한 것은 바로 영원한 죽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도 몇 날 며칠, 몇 달 혹은 수년 동안 그 고통이 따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는 잠시의 시간에 불과합니다. 영원한 죽음은 이보다 더욱 끔찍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모든 공급의 그 회복의 기쁨을 맛보셨다면 이전의 그 죽어, 죽음의 그 삶, 그 죽음이 얼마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운지 잘 기억하실 줄 압니다. 혹 사랑하는 이들이 여전히 죽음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작정한 소중한 그런 브이아이피들이 죽음 안에 있습니까? 이들에게 처음 하나님께서 피조세계를 만드시고 그 창조 사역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 그분의 사랑의 경이로움과 그 아름다움을 친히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영원한 죽음이 무엇인지 함께 알려주어야 합니다. 죽음의 두려움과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말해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로 오늘 주시는 말씀 앞에서 죽음을 이기신 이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죽음의 슬픔 앞에서 어떤 이는 너무 극심한 슬픔과 무력함에 땅에 쓰러져서 몸을 가누지 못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체념한 듯이 그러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고백으로 수많은 핍박 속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자신의 몸을 향해 달려오는 사자 앞에서 어서 달려오거라, 내 주님이 기다리신다, 그렇게 죽음을 극복한 그런 고백을 하는 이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찬양하면서 죽음 앞에 서기도 합니다. 왜 그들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이 죽음 앞에 담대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육신의 죽음이 한 번 정해진 것이지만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은 여자의 후손, 즉 사람의 몸으로 태어날 그 메시아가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고 죽음을 이기셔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복음의 말씀입니다. 특히 이 말씀은 죽음 가운데 있는 아담과 하와 앞에서 친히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원시 복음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죽음 안에 있는 자들을 외면치 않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죽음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우리에게 생명 주신 삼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죽음 안에 거하고 있는 이들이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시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부어주십시오. 그 일에 우리 자신과 교회의 그 사역을 통해서 친히 일할 수 있도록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여러 환경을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더불어 이 시간도 믿음이 약한 지체들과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이들, 낙담하고 있는 이 이들 가운데 믿음의 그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 <coughs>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